찬송가 288장입니다. 찬송가 288장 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느헤미야 9장 23절로 29절까지 보시겠습니다. 23절로 느헤미야 9장 23절로 29절까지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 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으로 행하게 하심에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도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사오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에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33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 장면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여러모로 인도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만 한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거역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이런 일들을 했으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제 원수의 손에 붙였는데 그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겸비하니까 다시 긍휼을 베푸셔서 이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셨고 뭐 이런 일들을 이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러 반복되는 이스라엘 민족들 이러면서 그들이 고백하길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님은 공의로우셨습니다. 주님은 공의로우셨지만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또 주께서는 진실하게 우리에게 행하셨습니다. 이런 신앙 고백을 33절에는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 선택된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우리들처럼 우리들도 많은 사람들 가운데 선택된 그런 사람들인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 민족도 그랬는데 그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벗어날 수 있을까를 그들은 연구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 있는 삶이 많이 고달팠습니다. 왜냐하면 내 맘대로 살지도 못하고 인생 채찍 막대기로 때리기도 하고 또 때로는 광야로 돌리기도 하고 때로는 원수의 손에 붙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품에 있는 것이 버겁고 힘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벗어날 수 있을까를 연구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진실하게 그들에게 행하셨다. 그리고 구원을 취소시키지도 않으셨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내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원수의 손에 붙이신 그 이유는 한 가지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얼마나 그들을 진실하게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이신가, 이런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원수의 손에 붙이셨지만, 그러나 사람들은 이런 삶을 반복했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이나 사실 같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이제 선택을 받아서 뽑혔잖아요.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들 가운데 우리를 뽑으셔서 <clears throat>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이제 인도하시는데 좋은 길로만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때로는 광야로 우리를 돌리기도 하시고 때로는 원수의 손에 붙이기도 하시고 이러면서 고달픈 삶이 이어질 때도 우리들에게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 중에 어떤 것이 있냐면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말씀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시는데 23절에 보니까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coughs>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가나안 땅까지 이스라엘 민족이 들어가서 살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인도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 너희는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서 거기에서 내가 차지하라고 한 그 땅을 너희가 차지해서 거기서 잘 먹고 잘 살게 내가 해줄 거야. 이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그 길로 인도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분명한 목적지를 설정하고 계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분명한 천국이라는 목적지, 이것을 설정하고 계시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알맞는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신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정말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는 사람들로 만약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의 성품과 너무나도 어긋난 삶을 우리가 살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둘 수 있겠습니까? 가능하면 정말 하나님의 성품과 비슷해지도록 오늘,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날마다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신데, 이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지를 우리에게 설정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실 훨씬 세상 사람들보다 고달픈 인생을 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훨씬 영적으로 예민하기 때문에 양심의 가책도 훨씬 많이 받잖아요. 왜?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 더 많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일수록 예민합니다. 예민하다는 것은 죄에 대해 예민하죠. 그리고 선에 대해서도 예민합니다. 사람들이 행하는 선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하는 우리가 행하는 선이 다르기도 하지요. 악도 마찬가지죠. 죄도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악은 그냥 법에 저촉되지 않는 것, 이 선에서 악이라고 얘기하지만 우리들은 양심에 걸리는 모든 것이 악한 것이잖아요. 그런데 얼마나 많은 것이 우리의 양심에 걸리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품에 아주 근접하게 가까이 가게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분명한 목적지를 우리를 설정하고 데리고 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목적지에 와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가 인생 여정 가운데 있는 거지 목적지에 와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늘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 내 삶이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것도 우리는 사실 불안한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들도 그렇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에 보이는 것, 손에 만져지는 것, 이것들만 그들이 인정을 했다고 하는 거죠. 그냥 손에 만져져야 되고 눈에 보여야 되고 요것만 인정했기 때문에 또 불평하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고 이런 일들을 서슴없이 서슴없이 반복을 했는데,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왜 믿음이 필요하냐 하면 내가 눈에 보이지 않아도 손에 만져지지 않아도 하나님이 내게 목적지를 설정하고 계시기 때문에, 분명한 목표를 내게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것을 믿는 믿음, 그렇다고 한다면 불안하지도 않고 여기에서 불평할 이유도 사실은 없다고 하는 얘기죠. 살면서 조금 불편할 수는 있지만 이것이 불평거리가 될 수는 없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우리를 버티게 하는 그런 힘, 광야에서 이기게 하는 그런 근거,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 우리에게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우리에게 분명한 목적지를 설정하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 이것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요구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왜 이렇게 창세기부터 쭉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쭉 논하면서 지금도 이 얘기를 하고 있느냐 하면, 너희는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떨지도 마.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을 내가 인도했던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마침내는 내가 목표한 곳으로 너희를 데리고 갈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떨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마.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말씀하신 땅으로 분명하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니까 오늘 조금 불편한 일이 있더라도 그것이 불평거리는 아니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주의 긍휼로 그들을 건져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주의 긍휼로 28절에 보면 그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이제 평안해졌어요. 하나님이 이제 그들을 또 인도하고 또 인도하고 또 인도하다 보니 이제 평안해져서 아, 이만하면 살 것 같구나 이렇게 된 거예요. 그냥 아, 오늘만 같으면 그냥 살겠구나 이렇게 되니까 그들이 어떻게 됐냐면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이게 악한 사람이에요. 그냥 사람의 본성이에요. 이것이 그냥 평안하면 이게 뭔가 좀 뭘 해볼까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에게서 조금 곁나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랬더니 또 사람들이 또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못 살겠어요. 막 나 이러면 죽을 것 같아요. 이러면서 잘못했어요. 이러고 이제 막 싹싹 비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여리신지. 우리 아이들을 키워봤지만 이렇게 아이를 여러 키운 사람은 더 잘할 거예요. 어떤 아이들은 죽이려면 죽이세요 이러고 앉아있는 사람 애들도 있어요. 똑같은 자식이지만 똑같은 뱃속에서 나왔는데 막 매를 들려고 하면 막 이러는 자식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부모 입장에서 어떤 자식이 한 대 더 맞아요? 죽이려면 죽이시 이런 자식이 한 대 더 맞잖아요. 좀 도망갔으면 좋겠는데 도망도 안 가고 맞고 앉아있어. 이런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그렇단 말이에요. 막 싹싹 비는 그런 백성들을 하나님은 금방 언제 그랬냐는 듯이 눈 녹듯이 그냥 풀어주시잖아요. 우리가 이걸 잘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정말 요걸 잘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는 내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그런 민족이고 그런 사람, 그런 악을 가진 이제 이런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조금 평안하니까 아 이제 살만하다, 이제 배부르고 등 따시니까 이제 이렇게 그냥 이러다가 하나님이 또 이제 원수의 손에 그러면서 이제 그들을 배반하고 다른 신을 또 들여오고, 가장 큰 원인이 이제 다른 신을 들여온 그런 것이었는데 어쨌든 이들이 하나님을 배반하니까 이제 다른 뭐 바벨론이나 앗수르나 이런 데 이제 맡기잖아요. 그들의 손에 맡기면 너무 괴로우니까 우리 일제 시대 때 괴로웠던 것처럼 그렇게 이제 너무 괴로우니까 또 하나님 앞에 또 싹싹 빌고 그러면 하나님이 또 건져주시고 그러면 또 평안하고 이런 것을 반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죽을 때까지 무한반복된 그런 이제 인생을 살았는데, 정말 지혜로운 사람들은 이것을 반복하지 말고 그날 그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내가 등 따시고 배부르고 그러니까 또 하나님 곁길 가는 건 없는지요? 이렇게 살펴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목사님 설교를 들을 때 설교를 들으면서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어제 같은 경우 보답하는 자가 돼야 됐잖아요. 어제 오후 설교 같은 경우. 그러면 보답하는 자로 하나님 보답하는 자로 살고 싶은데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성령이 인도해 주세요. 그때그때 우리는 기도하는 거잖아요. 어떤 사람에게 어떻게 하나님께도 보답하고 사람들도 내가 어떤 사람에게 보답했으면 좋겠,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러면서 또 실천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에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사람이 오늘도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얼마나 사랑하고 이뻐하겠어요. 이런 사람들은 이런 반복, 원수들의 손에 맡기고 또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건져내고 이런 반복을 하지 않아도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 그들이 평강한 그 후 그냥 계속 평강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제 살면서 우리가 또 작고 큰 이런 어려움은 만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원수의 손에 맡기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긍휼이라고 하는 얘기는 내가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살아있는 것, 이게 긍휼이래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거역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가 목숨을 부지하고 살아있는 것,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냥 있는 것, 이것이 긍휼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하심 앞에 우리가 이제 악의 고리를 우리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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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내고 다시 그 악의 고리를 가져오는 일이 없도록 그런 삶을 오늘도 이어가야 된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고 목적지를 향해서 선하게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오늘도 승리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이수용, 이수원 성도님, 임경철, 임경호 청년 1000번째 헌금 드리셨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을 보면 우리의 모습이 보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그런데 그들이 좀 평안하면 다시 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바라보는 그런 삶을 살았고, 또 그들을 다른 이제 원수들의 손에 맡기면 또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또 싹싹 빌고 그러면 건져내시고, 이런 무한반복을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계시고 목적지를 향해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신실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정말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평강 가운데만 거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키시고 우리가 목적지에 도달할 때까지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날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물 드린 이 손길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이들에게 행하시되 하나님의 진실하신 그 하나님이 평강으로 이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1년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뒤도 돌아보고 또 앞도 바라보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우리에게 신실하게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1년을 돌아보면 진실하게 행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목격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늘 진실하게 행하신 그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앞으로 우리가 남은 모든 그 삶을 하나님이 지키시되 진실하신 하나님의 그 긍휼로 우리를 지켜주셔서 우리가 평안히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로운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